네, 안녕하세요. 저는 모델 신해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제가 유튜브를 하게 된 계기는요, 어, 요즘 어, 일 인 미디어 시대가 유행이잖아요. 네. <laughs> 네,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계기는요, 네, 요즘 일 인 미디어 시대가 대세잖아요. 어, 그러다 보니까 주변에서 이렇게 모델 언니들이나 친구들이 다 유튜브를 시작하더라고요. 그렇게 막 보다가 보니까 관심을 갖게 돼서 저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네, 제가 즐겨보는 유튜브 채널은요, 어, 수많은 유튜브 채널들이 있지만 제가 어, 유독 관심이 가는 분야가 뷰티 분야여가지고 제가 화장하는 것도 관심이 많고 화장품에 관심이 진짜 많아가지고 어, 이사배님 유튜브를 제일 즐겨 보고 있습니다. 아, 요즘에는 어플이 워낙에 잘 나와가지고 어플을 다운받으면 어, 셀카를 이렇게 찍으려고 하면 이렇게 자동으로 보정해주는 어플이 있어가지고 그거면 누구든 잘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laughs> 아, 네. 제가 쉬는 날은요, 어, 제가 강아지를 두 마리를 키워요. 비숑이랑 말티즈를 키우는데 산책을 자주 못 시켜주니까 쉬는 날에는 꼭 강아지 산책을 시켜주고 맥주를 먹으면서 티비를 보기도 하고 영화를 보기도 하고 그런 시간을 보냅니다. 네, 제가 하는 일은 어, 굉장히 다양하거든요. 어, 일단 보도 촬영을 제일 많이 해요. 보도 촬영이 어떤 거냐면 뭐 만약에 케이티에서 뭐 새로운 제품이 나왔다, 뭐 새로운 휴대폰이 나왔다, 그러면 그 휴대폰을 들고 이렇게 뭐 기자분들이 오셔서 뭐 이렇게 촬영을 해서 신문이나 어, 인터넷 기사에 이렇게 실리는 그런 일을 많이 하는데요. 어, 케이티, 뭐 홈플러스, 엘지, 뭐 동부전자, 뭐 이런 다양한 촬영들을 많이 해요. 어, 그리고 그 외에는 어, 작년부터 하게 된 로드에프씨의 로드걸인데요. 어, 그것뿐만 아니라 큰 행사, 뭐 모터쇼나 피앤아이 그런 큰 행사에서 모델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제가 어, 유튜브로 이번에 처음으로 이렇게 시작을 하게 되었는데요. 어, 아직 미숙한 점이 너무 많아요. 사진 찍는 거는 이제 늘상 있던 일이어가지고 괜찮은데 이렇게 영상을 찍는 것 자체가 조금 아직 많이 쑥스럽고 그래가지고 어, 더 열심히 노력하고 예쁘고 어, 볼거리 많고 풍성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제가 제일 관심 있고 좋아하는 음, 분야가 뷰티예요, 뷰티. 어, 제가 일단 화장품을 너무 좋아하고 화장하는 거에 관심이 많다 보니까 제일 중점적으로 뷰티를 생각하고 있고요. 그 다음엔 패션이에요, 패션. 제가 어, 직업이 모델이어서 그런지 옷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패션이랑 또 먹는 거, 먹방을 잘할 자신 있어서 먹는 거, 이렇게 세 가지 중점으로 하고 싶습니다. 아, 알아본다면 물론 너무 좋겠죠. 근데 그럴 수 있을까 싶어서 그렇게 될 수 있도록 제가 열심히 하겠습니다. 화이팅!
근데 다시 한번 하고 싶은데 그냥 오케이 하자.